대구의 여행사가 천 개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. 좁은 시장을 두고 출혈 경쟁까지 하며 다투다 보니 부작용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 윤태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여행사 직원들이 회사 대표가 사 대 보험조차 떼먹었다며 분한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. 여행 상품을 팔아놓고 일방적으로 여행을 취소시켜 물의를 일으킨 바로 그 여행사입니다.
손님들 모시고 나갔던 경비들 같은 것도 지금 제대로 지급 못 받고 있고.
사 대 보험도 지금 다 내지 않았다 이 말이죠.
네, 공제는 하고 가입을 안 해주고.
여행 상품을 조금이라도 싸게 판 출혈 경쟁 결과입니다. 얼마 전에는 다른 여행사 대표가 고객 돈 수억 원을 챙겨 도망가는 일까지 있었습니다.
영업이익이 없더라도 심지어 마이너스 행사까지 하다 보니까 옳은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습니다.
여행사가 허가제에서 신고제로 바뀐 데다 설립마저 쉬워져 난립하고 있습니다.
문제는 지금 설립이 너무 쉽게 돼 있어요, 지금. 그게 돈 삼천만 원 갖고 가면은 뭐 누구든 설립할 수 있으니까. 그, 그것도 뭐 돈 현찰 아니고 자- 그냥 잔고증명만 띄고 가면 되니까 뭐.
대구의 여행사는 해마다 늘어 천 개에 육박합니다. 박근혜 정부 때 내수를 살린다며 자본금 충족 요건을 절반으로 낮춘 것이 난립을 불렀습니다. 대구시도 부작용을 알지만 대책이 없습니다.
옛날 같으면 뭐 좀 심사도 하고 해가지고 규제 많은 사람 다 철폐됐잖아요. 철폐돼가 이제 자유업으로, 자유업처럼 이렇게 이제 돼 있다 보니까 참 이러리도 못하고 저리도 못하고 하는 그런 상황이더라고요.
여행업계 내부에서는 과거처럼 허가제로 되돌릴 수 없다면 설립 요건만이라도 강화해서 무분별한 난립을 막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소비자도 여행사를 선택할 때 싼 가격과 함께 믿고 맡길 수 있는 규모를 갖췄는지 살펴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 엠비씨 뉴스 윤태호입니다.